일반적으로 의자는 사람의 신체를 거치하여 앉을 수 있도록 하는 기구로 그 목적이나 공간에 따라 다양한 형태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특히 낚시와 캠핑, 노점상, 관람용, 상업용 등 실외 활동에 사용되는 의자의 경우 외기 온도가 낮은 겨울철 체온 유지를 위해 온열 의자를 많이 사용하고 있지만 화상 발생, 누전사고 등 다양한 안전사고와 사용 장소 제한이라는 한계점에 부딪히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촛불 온열 의자 따수아를 개발하였습니다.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사용이 가능하며 휴대가 편리하고 그 목적에 따라 야외에서 사용하는 모든 의자에 적용 가능한 기술로서 양초 하나로 장시간 따뜻한 온도를 유지시켜줍니다. 온열 의자 따수아는 의자부와 자동 촛불 장치로 나누어지며 의자부는 의자와 착좌부 내부에 축열 확산판이 구비되고 하부 케이스, 스프링, 양초 받침, 양초, 상부 케이스로 구성되어 있으며 소형화된 디자인으로 휴대성을 높였습니다. 작동 방법을 살펴보면 먼저 하부 케이스 내부에 스프링과 양초 받침, 양초를 순서대로 삽입을 합니다. 그리고 상부 케이스를 조립 후 시계 방향으로 돌려 고정시켜줍니다. 온열 의자를 펴고 촛불 장치에 점화를 한 후 온열 의자 하부에 구비된 홈에 촛불 장치를 삽입하면 모든 조립이 완료됩니다. 이렇게 완성된 온열 의자 따수아는 내부의 스프링과 상부 이탈 방지턱에 의해 양초가 연소되더라도 상부로 이탈하지 않고 자동으로 밀려 올라가 촛불의 불꽃 높이를 일정하게 유지합니다. 특히 촛불의 열기가 사람의 몸에 닿는 첩자부의 중앙 부분에만 가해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열 전도성이 우수한 축열 확산판을 첩자부 내부에 구비하여 열을 골고루 확산시켜줌으로써 온열 의자의 성능을 대폭 향상시켰습니다. 또한 촛농에 의해 장치 내부와 외부가 오염되지 않도록 양초 연소 시 액상의 촛농이 흐르는 것을 방지하여 양초 교환이 깔끔하고 편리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러한 온열 의자 따수아는 의자에만 설치하는 것이 아닌 다양한 장소와 제품에 활용될 수 있도록 제품을 개발 보급하고 있습니다. 자전거 같은 경우 자전거 안장 하부에 촛불 장치 케이스를 설치하여 촛불 장치를 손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케이스에 공기구멍이 있기 때문에 불이 꺼지지 않고 장시간 연소가 가능합니다. 또한 휠체어나 유모차, 관람석 의자 등에도 촛불 장치를 부착하여 추운 날씨에도 장시간 따뜻하게 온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장소에 활용되어 언제 어디서든지 따뜻한 온도를 제공해주는 온열의자 따수아는 다양한 실험과 연구 개발을 통해 그 성능을 인정받았으며 50여 가지의 특허 기술을 보유한 서준과 함께 제품별 기술을 상용화할 기업을 찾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